더위에 밤잠 이루지 못한 분들 많으시죠? 이것은 어젯밤 서울 여의도 한강공원의 모습입니다. 더위를 피해서 시원한 강가로 모여든 시민들로 북적이고 있는데요. 오늘 서울 최저기온 26.8도로 나흘째 열대야가 나타났고 이틀 연속 초열대야가 나타난 강릉의 기온은 30.4도를 보였습니다. 7월 관측사상 신기록인데요. 현재 전국적으로 폭염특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폭염특보가 내려지지 않은 지역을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체감온도가 35도 안팎을 넘나들고 있는데요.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수도권과 강원도는 대체로 흐리겠고 낮 동안 산발적으로 빗방울도 떨어지겠습니다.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대체로 맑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 32도, 광주 34도, 강릉은 37도까지 치솟겠습니다. 당분간 중부지방의 하늘은 대체로 흐리겠고요. 내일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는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였습니다.